서울 우리 복음 안에 세워져가는 다음 세대들을 이뤄갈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
예삐 안녕.
예삐의 모습이 화면에 잡히네요.
안녕.
네, 계속해서 만나볼까요?
네, 이어서 들어오는 팀은 경기도 대안학교 연합회입니다. CTS 다음 세대 마스코트이자 부활절 퍼레이드의 마스코트 대형 예삐의 동물과 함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기 위해 기쁘게 행진하고 있는 경기도 대안학교 연합회, 우리 미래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를 보다 건강하고 바르게 교육하고 있는 경기도 소재 기독 대안학교들의 모습입니다. 네, 작년에 처음 첫 발을 내디딘 부활절 퍼레이드는요. 네, 많은 시민들과 함께 부활의 기쁨을